여보세요? 세희야. 뭐? 뭐? 지희야. 세희라니. 아유, 술 마셨니? 아유 참. 아유 나 잘 지내지. 너는? 야, 나 엄청 잘 나가. 막 돈도 어마어마하게 벌고. 그럼 얘는 참.
여보세요? 오빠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오빠 듣고 있어?
그래. 다음에 다시 전화하자. 그래. 세희야.
뭐?
끊어.
세이?
끊어.
여보세요?
아버지 부탁만 아니었으면 지금쯤 막 홍대에서 어마어마하게 놀고 있을 텐데. 아, 여기가 우리 아버지 매장이라. 예. 아, 그만 나게.
쥐 있는 거 아니에요? 소리가 났는데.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, 잡아야죠. 잡아야지. 쥐도 잡고 손도 이렇게 잡고.
아니요, 쥐를 잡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쥐요, 쥐.
그럼 잡아야죠. 예, 그럼 잡아야지. 쥐를 잡자, 쥐를 잡자, 찍, 찍, 찍. 오케이. 아.
뭐야.
이 라따뚜이도 아주 씨를 말려야지. 이씨. 뭐야? 왜 안 열려? 왜 이렇게 뻐근해? 아이, 야. 어휴, 참. 아씨. 참 빠지게 진짜. 씨. 내가 너네 때문에 이게 다 뭐야, 씨. 그래, 니들 오늘 다 죽었다. 어디야? 어딨어? 안 나와?
냉장고 문이 고장나서 이거 안쪽에 들어가면 안 열릴 수가 있거든? 조심해, 안 열릴 수 있어. 알겠지?
<laughs> 아, 말도 안 돼. 무슨 문이 안 열려. 어? 참, 이거 봐. 어? 이게 안 열릴 리 없을 수가 없을 수가 있네. 없을 수가 있어? 가만있어 보자. 내가 지금 핸드폰을 테이블에 올려놨지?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 해야 될 거는, 여기요! 여기요! 사람 살려주세요! 사람 살려! 살려줘! 아니지, 아니지. 참 뭐 이런 걸로 호들갑은 별것도 아닌데. 이씨. 괜찮아! 어? 모양 빠지게 이씨. 조금만 기다려보면 사람들이 올 거야. 근데 약간 춥다. 어. 괜찮아. 어, 괜찮아. 이 정도는 조금만 죽여도 보면 금방 따뜻해진다고. 이야. 아우, 참. 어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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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와. 저놈은 맨날 새벽쯤에 와서 공부에 쩔어있는 면상으로 편하게 게임을 하면서 쉬고 있는 나를 귀찮게 했던 그 재수없는 재수생. 아니야, 그래도 제발 이쪽을 봐라, 제발. 제발. 그래, 야, 그래, 옳지, 야, 그럼 잘한다. 야, 여기, 야, 여기 내 손, 잠깐만, 야, 야, 그래, 야, 이거 치우자. 야, 안 보이냐? 야, 잠깐만, 야, 내가 안 보이냐? 야, 내 목소리 안 들리냐? 내 목소리가. 야. 아유, 씨, 그래, 어? 너 재수 없다. 재수 없을 때부터 알아봤어. 그러니까 네가 재수하는 거야. 이 재수 없는 눈치 더럽게 없는 재수생아. 그래, 여기 나 있다고. 제발 나 좀 살려줘. 야, 그래, 여기, 야, 이거 안 들리냐 소리.
안 계세요? 아니, 제가 합니다. 아이고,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이건가?
오, 대박. <laughs> 뭐야. 아씨, 돈 없는데 뭐 두 개가 찍혀 이거 어떻게 튀어나오는 거야? 아씨. 아씨. 오, 아.
이봐!
누구세요?
네? 아니, 저기 말보로 골드 하나 주세요.
말이요?
담배요, 말보로.
아, 담배.
네.
이거요?
아, 예, 저 말고.
아니. 아, 이거. 아, 네. 안녕히 가세요.
아니, 계산.
네?
계산.
계산.
야! 야! 거기에 지금 내가 없잖아! 아니, 그건 이상한 거 아니야? 어? 거기 내가 없는데? 아유, 답답하. 지금 내가 거기 없다고, 야, 멍충이들아! 야! 어, 깜짝이야. 그래! 내가 여자들 좀 울렸다. 그게 뭐? 어? 남자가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? 아씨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지연이, 은경이, 정원이랑 놀 때가 참 좋았는데. 어? 아, 더 재밌게 놀 걸 그랬나? 아니지. 아니야. 미쳤어, 미쳤어. 어? 내가 무슨 생각하는 거야? 미안하다. 지연이, 은경이, 정원아. 지연이? 지수? 미안하다. 한 명 더 있었다. 아이, 너네한테 진짜 제일 미안하다. 아이고, 미안하다, 얘들아. 날 용서해다. 아이, 미안해, 얘들아. 그러니까 나 좀 나가게 해달라고. 문 좀 열어라.
아, 취한다, 취해. 아, 에이씨. 다 필요 없어, 이씨. 아, 미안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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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쥐야. 저쪽 쥐야. 내가 정말 미안하다. 내가 이제부터는 다시 쥐약 가지고 괴롭히지 않을게. 자, 이쪽 쥐, 저쪽 쥐, 다 같이. Cheers. 아, 여기서. 아, 잠깐만. 안 돼. No, no, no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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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잘못했습니다. 특히 맨날 재수없다고 욕한 재수생 미안해요. 그리고 지연이, 지수, 정원이, 또 누구더라? 아무튼 맨날 잔소리한다고 뒤에서 욕 진짜 많이 한 사장님, 다시는 욕도 안 하고 말도 잘 듣고 그렇게 할게요. 앞으로 다시는 자만하고 허세 부리지 않겠습니다. 다 잘못했습니다.
열 때 세게 열면 안 돼. 살살 열어야 열려. 살살 열어야 열리는 거야. 기억하고 있어. 살살 열려.
열렸다? 열렸어! 나 나왔어! 나 나왔다!
그래. 평소에 말이라도 하고 친하게 지냈으면 내가 없었을 때 나를 찾지 않았을까? 말이라도 걸어볼까? 공부 많이 힘들죠?
네? 저요?
예.
아니, 뭐 늘 똑같죠, 뭐.
아니 뭐 항상 힘들어 보이더라고요. 그냥 맨날 한숨 쉬는 것 같고.
<laughs> 아니, 뭐 쉬운 게 어디 있겠어요. <laughs> 그건 그렇고, 새벽 알바 많이 안 힘드세요? 아이, 뭐 얼굴로 세월을 다 맞으신 것 같은데 그냥. 어? <laughs> 아, 맞다. 그 저번에 문만 열어놓고 어디 가셨던 거예요? 아이, 안 계셔가지고 제가 넘어가가지고 막 바코드 찍고 막 제가 계산하고 난리 났었다니까요. 그거 어디 가셨던 거예요, 진짜. 자, 뭐 조끼 왜 벗어요? 아저씨.
아니 알바생이 이렇게 늦으면 어떡하나? 어? 아니, 오늘 또 우연찮게 아버지가 매장 이렇게 맡기셔가지고. 아유, 아 여기는 우리 알바생. 알바생.
저요? 알바 나 취직했어.
뭐야? 아직도 쥐 못 잡았어요? 빨리 잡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?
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업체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그 쎄 뭐 그 있잖아요, 그거.
아유 진짜. 예, 잡아야죠. 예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 잠깐만. 근데 소리가 어디서 난다는 거죠? <laughs> 난 잘 모르겠네. 어? 죄송한데 냉장고 문 좀 잡아주실래요? 아니 알바생은 좀 계산대 좀 맡아주세요.
제가요?
네, 이쪽으로 오세요. 네. 위험해. 여기 위험해요.
어우, 아, 안녕하세요. 네, 뭐 드릴까요?
말보로 골드 하나 주세요.
말보로 골드요? 이거 맞죠? <laughs> 여기, 아, 맞다. 4,500원입니다. 카드, 현금 해드려요? 뭐, 현금 영수증 해드릴까요? 주세요. 네. 주세요. 달라고요.